준비된 일꾼, 준비된 대통령. 우리가 이제 코로나19를 극복하는 거 아닙니까? 자영업자나 이 중소 소상공인들, 중소기업들은 굉장히 어려운 데가 많습니다. 이게 남기고 간 상처가 굉장히 깊고 넓어요. 이 전환기적 위기를 회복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다음 시대 정신은 회복이다. 우선 일상을 회복해야 되겠고, 경제 회복, 공동체 회복, 또 국격의 회복, 또 정치의 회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럼 이런 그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지향적으로 회복을 하려면 준비된 일꾼이 필요하다. 옛날에는 이제 준비된 지도자 뭐 그랬는데 이제 지금 시대에는 준비된 일꾼이 맞죠.